패치 전날 우선 원하는 맵에 주차를 해두고 우측 상단 메뉴에 들어가서 설정 탭 기타 창의 리소스 데이터를 삭제해줍니다. 그리고 로비로 가서 재접속 한번 해주시고 다른 맵의 데이터가 더 씌워지지 않도록 장비와 포션 상태를 확인한 다음 그대로 접속 종료 후 괴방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줍니다.
뭔 소리지?
자, 다 왔습니다. 약속의 날을 위해 이제 휴식을 취하다. 근데 이걸 왜 하냐고요? 그렇게 물어보면 내가 할 말이 없는데. <laughs> 약속의 날이 되었습니다. 망용동과 깃바역, 메이플랜드에서 가장 높은 자리값을 자랑하는 맵이며 자리먹기에 성공만 하면 수천만에서 억 단위의 메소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메이플랜드 유저라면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아니 근데 자리값이 이게 맞나? 너무 비싸긴 하네. 우선 패치 당일이 되면 패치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 로비에서 서버가 열릴 때까지 재입장을 해줄게요. 가자. 먹어보. 어? 됐다. 들어간다. 채널 게이지바 75%부터 1%씩 서서히 차는 곳에 들어가야 새로운 채널로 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못해도 80% 이상까지 천천히 차는 곳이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 채널입니다. 내가 들어온 곳이 정말 새로운 채널인지 확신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 점 3개를 누르시고 현재 월드에 있는 인원이 1명에서 20명 사이인가만 체크해주세요. 그게 새롭게 뚫은 채널입니다. 이렇게 뚫은 채널을 로그인을 눌러보면 됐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월드 추방을 당하실 건데 월드 추방을 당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운영자의 선택을 못 받았다 정도로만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패치 초반에 자리를 못 먹고 실망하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이제 2차전 시작입니다. 이미 채널은 많이 열렸고 더 이상 가망이 없어 보이지만 한 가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5분을 기점으로 10분마다 타 지역에서 배를 타고 넘어오는 대량의 사람들이 말이죠. 점검이 끝나고 20분에서 30분이 지난 뒤에도 계속 열리는 채널은 배에서 넘어오는 대량의 사람들로 인해 트래픽 과다로 생성되는 채널이 대부분입니다. 5분에서 55분까지 10분 주기로 1분 동안 월드 재입장을 눌러주면서 생성된 채널의 뒤를 따라 들어가는 걸 노리면 충분히 원하는 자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이 주차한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들어가 캐릭터 선택창에서 들어가면 월드 추방을 안 당한다는 정보가 있는데 이 방법은 채널 변경으로 자리 먹는 판정과 흡사해서 시도하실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검은 화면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배가 도착하는 시간이 약속의 5분이 되었고요. 지금부터 영웅 호걸들의 시간입니다. 이 약속의 5분 트래픽 과다 현상은 서버가 닫힐 때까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그날 하루 정도는 마음 잡고 try 해보셔도 좋고 한두 번 도전하다가 다음 패치를 기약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제 시청자분은 패치날 4시간을 try하여 자리를 먹어본 사례가 있기 때문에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30분 정도 시도하다가 입을 모아 말하죠. 채널이 더 안 열린다고, 컴퓨터 좋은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고. 아니요, 자리는 운이 대부분입니다. 고성능 인터넷이나 컴퓨터가 자리를 먹는 것에 있어서 필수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아무도 없는 맵에 혼자 떨어지는 쾌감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계속 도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법이니까요.